여러분들 인생은요, 누가 결정하는 것 같아요? 여러분 스스로 결정하겠죠. 물론 선택은 여러분 자신이 하겠죠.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살아보니까 우리의 인생을, 우리의 중요한 부분 있잖아요. 뭐 직업을 갖는다거나 결혼을 한다거나 뭐 그런 중요한 인생의 문제를 결정하는 건 내 자신이 아닐 수도 있더라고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주 사소한 거 또는 우연에 의해서 중요한 것들이 결정이 되는 경우를 저는 종종 봤습니다. 제 예를 들자면 저는 처음에 어릴 때부터 뭐 판사, 검사, 법조인이 되겠다는 그런 꿈을 품어본 적이 단 한순간도 없습니다. 단 1초도 없었고, 근데 저는 지금 변호사라는 자격증을 갖고 있잖아요. 왜 이렇게 됐을까 궁금해 생각을 해봤어요. 근데 제가 사법시험을 준비하게 된 거는 물론 제가 결정을 했지만 제 친구 때문입니다. 제 친구, 대학교 때 만난 친구. 자, 그 친구는 어떤 친구였냐면 굉장히 보면은 음산한 기운이 나는 친구였어요. 딱 보면은. 뭔가 우울하고 뭔가 어두운 이제 분위기가 있는 그런 친구였단 말이에요. 근데 저는 그때 대학교 1학년 때 그 친구를 만났는데 저는 대학생이라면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무언가 고뇌하는 젊은이가 제가 생각하는 대학생이었어요. 자기 삶을 고뇌하고 자기가 살고 있는 세상, 사회에 대한 문제를 고민하고 그런 게 대학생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너무 좋아 보였던 거예요. 너무 멋있고, 야, 저렇게 생각 있는 사람이 있을까? 나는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 그냥 나는 너무 좋고 그냥 웃고 떠들고 놀고 그런 게 너무 좋은데 이 친구는 자기 세상에 갇혔다기보다는 자기만의 세계가 확고한 거예요. 그래서 엄청나게 방황을 했어요. 대학교 1학년 때 수업은 당연히 이제 잘 안 들었죠. 방황을 하려면 수업을 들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저기 바깥으로 돌면서 뭐 심지어는 그 도를 아십니까 있잖아요. 거기에까지 따라갔어요. 자발적으로. 따라갔던 친구예요. 그렇게 방황을 하던 친구인데 제가 이제 동경하던 친구였죠. 근데 그 친구가 3학년 때인가? 그러니까 모든 방황을 끝내고 내린 결정이 행정고시를 보겠다였어요. 그러니까 뭔가 큰 뜻을 품고 있는 거죠, 그 친구는. 그래서 행정고시를 보러 가겠대요. 그러려면 이제 신림동으로 들어가잖아요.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한마디 하고 가죠. 같이 가자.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. 저는 되게 성실할 뿐이지 머리가 좋은 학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사법시험을 나 같은 사람이 본다고는 생각하지 않았거든요. 나 같은 사람이 볼 수 있는 시험이 아니지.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친구 그 한마디 때문에 제 머릿속에 제 세계에 사법시험이란 게 들어와 버린 거예요. 그리고서 이게 계속 맴돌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은 제가 고대 법대로 편입을 하게 됩니다. 네. 인생이 그 편입을 하게 된 계기도 굉장히 우연이었거든요. 저는 편입 준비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으니까. 근데 어느 날 제가 고대 법대 학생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우연이에요. 여러분들 인생은요, 우연에 의해서 결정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여러분들 직업도 마찬가지고 결혼도 그럴 수 있고. 그래서 아무튼 저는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그 친구를 따라서 신림 구동에 입성을 하게 돼요. 그리고 그때부터 고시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죠.